미래엔 고등독서 4단원의 소단원 첫 번째입니다. 인문예술 분야의 글읽기 수업 진행하도록 할게요. 이번 영상에서도 중간중간 제가 메시지를 남길 겁니다. 그 메시지 저한테 개인적으로 보내시는 거 아시죠? 개인적으로 보내시고 학습 진행 여부를 인증하시면 다음 해야 될 학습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페이지 176쪽이고요. 자습서 기준 176쪽이고 176쪽에 보시면 인문과 예술 분야의 글 특성이 나와 있고 어떻게 읽어야 되는지가 나오는데 여기는 정말 제가 읽어드릴 시간도 아깝습니다. 여러분들 읽으시면서 인문 분야의 글은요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고 예술 분야의 글은요 어떠한 특성을 가지고 있는지 정리하신 다음에 어떻게 읽어야 돼? 굵은 글씨들만 한 번씩 보시면서 머릿속으로 기억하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이상 설명은 너무 시간 낭비라서 바로 본문 들어갈게요. 페이지 178쪽 가겠습니다. 로봇에도 인권이 있을까? 그럼 있다 없다를 주장하는 글이 될 텐데 오른쪽에 제재형도 보실게요. 갈래 논설문, 논설문이니까 논리적으로 설득하겠죠. 선택 보세요. 설명적이고요. 예시적이고요. 설득적입니다. 주제, 로봇에게 인권을 부여해야 하는가의 문제가 제기하는 새로운 철학적 과제와 인간 존재를 되돌아보는, 돌아보는 성찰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글이 로봇에도 인권이 있을까? 로봇이라고 하는 건 기계가 되고요. 인권이라고 하는 건 사람, 인간이 될 텐데 로봇에게도 인권이 있을까라고 질문을 던지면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인권까지 돌아보는 개념이 되겠죠. 첫 번째 특징입니다. 친숙한 동화를 예를 들어서 끊어. 그럼 친숙한 동화를 예를 들었으니까 철학적인 주제에 대해서 거리감 또는 거부감이 낮아지겠죠. 두 번째입니다. 로봇 과학자들의 주장을 인용해서 인용 동그라미, 객관성과 신뢰성이 확보가 되겠죠. 앞으로 로봇과 관련하여 야기될, 야기라고 하는 건 초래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야기될 문제들을 제기하고 있고요. 세 번째, 로봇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보이며 로봇을 대하는 비추 인간의 태도가 달라져야 된다. 즉, 글쓴이가 가지고 있는 로봇을 바라보는 새로운 관점을 제시하고 여러분들도 로봇을 바라보는 관점이 달라져야 됩니다. 라고 설득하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게 바로 이 지문이 된다고요. 같이 본문 볼게요. 피노키오의 모험. 피노키오라는 만화 아시죠? 친숙한 동화를 예로 들고 있으니까 흥미 또는 거리감이 좀 낮아지겠죠? 옛날 옛적에 나무 토막이 하나 있었어요. 이렇게 시작하는 카를로 콜로디의 피노키오의 모험은 어린이 신문에 연재된 글을 모아 1883년에 출간한 책이다. 이 작품은 나무로 만들어진 피노키오가 거짓말을 하면 코가 늘어나는 벌을 받지만 착한 일을 많이 해서 진짜 사람이 된다는 도덕적 교훈을 담고 있는 동화로 알려져 있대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석하겠죠. 인공생명의 철학입니다. 그러나 콜로디의 동화를 창조성의 관점에서 읽어보면 창조성의 관점 네모 쳐볼까요? 일반적인 관점을 적용하지 않을 거래요. 창조성의 관점을 적용시켜 본다면 창조자와 피조물의 관계, 인간이라는 창조자 한계, 피조물이 발휘하는 능력의 역설, 인간을 닮아가는 피조물의 의미, 이 다양하게 의미들을 포착해낼 수 있대요. 좀 더 구체적으로는 이 작품이 밑줄 인공지능과 로봇공학의 미래를 은유하고 있다라고 해석할 수 있답니다. 결국 친숙한 동화를 바탕으로 내가 말하고 싶은 로봇공학의 미래를 설파하겠죠. 그러므로 피노키오의 이야기는 21세기 매우 중요한 철학적 과제와 깊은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 그것은 인공생명의 철학이라고 부를 수 있대요. 아까 도입부에 말씀드린 거죠. 철학이라고 하고 철학이라는 낯설고 어려운 주제를 친숙한 동화를 통해서 거부감을 낮춰주고 흥미를 높이고 있다. 이어서 보겠습니다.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인공지능 연구소 소장 로드니 브룩스 밑줄 쳐보시면 전문가네요. 전문가를 통해서 어떠한 이야기를 설파하고 있으니 신뢰성, 타당성, 객관성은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로봇공학의 가장 본질적인 특징으로 로봇이 빠르게 인간을 닮아간다는 점. 다시 말해 로봇의 진화는 인간 되기를 목표로 삼는다. 그러니까 로봇의 목표가 인간이 되고 싶은 거니 로봇에게도 인권을 줘야 돼? 라고 생각을 한다고. 이는 로봇공학과는 수 없는 것이고 인간학이라는 걸 뜻하는데 로봇에게 인간적 위상과 인간적 권리를 얼마만큼 인정해야 할 것인가라는 문제를 야기한대, 초래한대요. 당연하겠죠. 인간 되기가 목표인 사람에게 어느 정도 어떻게 할지가 중요하니까. 이 모든 것은 철학적 과제에서 시작해서 법학적, 사회학적 과제로 번져나갈 것이고요. 인공생명의 철학은 이 문제를 풀지 않고 넘어갈 수가 없답니다. 피노키오도 빠르게 사람을 닮아가고 제페토 할아버지가 몸을 다 만들기도 전에 장난을 치기 시작하더니 다리가 완성되자마자 집을 뛰쳐나가고 말썽을 부린답니다. 아래 보세요. 자기 의지, 창조자의 통제를 벗어난다. 그러면 로봇도 인간처럼요, 의지를 가질 수 있고 로봇을 만든 사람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다가 되겠죠. 두 가지를 연관지어 본다면 세상에 유혹에 끌리기도 하지만 유혹을 뿌리치고 노력하기도 하고요. 자유를 만끽하면서 자유의 역설 또한 경험한대요. 그러면 우리라고 하는 인간이 느끼고 있는 것을 피노키오가 그대로 느끼고 있는 거니까 결국 아래 조그마한 글씨 보세요. 다양한 인간적 고뇌를 겪으면서 인간의 모습을 닮아가는 예시가 된대요. 그럼 로봇도 인간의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닮아갈 거고, 닮아가니까 인권을 줘야 돼? 안 줘야 돼? 이 부분을 계속 이야기하고 싶을 거라고요. 같이 이어서 볼게요. 욕심이 지나쳐 몸을 상하게 하기도 하고 실수를 저지르고 후회, 보통 사람들처럼 희망이 귀난 만큼이나 고뇌의 결실 체험.
늘었다 줄었다 하는 자신의 코처럼 거짓과 진실 사이의 갈등. 그러면서도 밑줄, 언젠가 인간과 똑같이 되리라는 열망을 버리지 않는답니다. 결국 로봇이 인간 되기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과 동일한 구절이 되겠죠? 이어서 볼게요. 결국 피노키오는 꼭두각시가 아니라 진짜 어린이가 되었어요 라는 작가의 말처럼 사람이 되고 착한 어린이가 된다. 피노키오의 조물주인 제페토도 이루 말할 수 없이 행복해진답니다. 로봇 철학과 관련된 내용을 철학적으로 풀어내면 너무 어려우니까 계속 피노키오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쉽게 쉽게 풀어나가고 있죠. 넘어가서 보겠습니다. 페이지 180쪽이죠. 180쪽 보기 전에 메시지 하나 남길게요. 배터리 좀 확인하고 오겠습니다. 첫 번째 멘트. 실제로 배터리 좀 확인할 거고요. 그러고 나서 문제가 없으면 바로 두 번째 강의 연속해서 찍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터리부터 확인하겠습니다.